사와디캅. 자, 오늘도 준이는 또 활기차게 또 일어나셔가지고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.
เย้ย ข้างบนมานอนข้างบน
굿모닝입니다. 굿모닝. 이 영상을 빨리 편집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สบาย เหรอ
네. 나이가 많다고 하니까 또 목소리도 처지는 것 같아서 조금 스피드하게 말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มีเวลา 6 โมง 15 6 โมงเช้า
20대 때는 세월이 좀 너무 느리게 나가서 언제 빨리빨리 시간이 지나가나 결혼도 하고 그랬는데 30대는 일하느라 정신 없었죠.
안녕 주무셨어요. 굿모닝 สวัสดี
늘 30대 같았다고 생각했고 40대는 또 장가 못 가서 아유 내 인생에 이제 결혼은 이제 끝인가 보다 하다가 또 어떻게 운이 좋게 와이프를 만나서 태국에 또 터를 잡고 살고 있습니다.
ไหน มนุษย์เปิด ตูเช็ค อากาศแล้วลูกก็ อย่า ออกมานะ ลูก summer
이제 이후로는 이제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하는 일도 없이. 네. 눈 뜨면 아침이고 조금 왔다 갔다 하고 벌써 해가 져서 밤이고 그리고 또 자고 그러다 보면 또 일주일 금방 가고 또 한 달 금방 가고 1년은 후딱 가는 것 같아요.
ชูพุง อะไร จุน
그러다 보니까 또 어느샌가 또 아들 둘이 생겼고요.
เดี๋ยวก็ เวียน หัวหรอก ชอบทำแบบ เนี้ย
또 막내 재롱 보는 낙으로 살고 있습니다.
แท จู นจะเวียนหัวหยุด แท ซอง
첫째는 또 셈이 많아가지고 모든 걸 또 이제 자기가 또 하려고 해요.
เดี๋ยวเมา เหล้านะ
결국 표시는 내진 않지만 그렇습니다.
เวียนหัวเวียนหัว
준이는 또 씩씩하게 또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것 같고요. 전편에서도 이제 태국 날씨에 대해서 얘기했지만은 1년 내내 여름이다 보니까 물론 또 제가 또 이제 이 겨울을 또 싫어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.
เกือบโดน เข่าแล้ว
한국에서 일할 때는 물론 좀 자유업이다 보니까 일이 있을 때만 좀 나가고, 그래서 겨울에는 좀 일이 좀 없어서
เมาเหล้า เหมือนตาน้อยเห รอจุน แทจุนแม่บอ กว่าอย่า หมุน แทจุนครับ จุน น่ะ
한 3개월 정도 또 집에서 또 꼭 박혀가지고 안 나간 적도 있어요.
มัน
그래서 더운 나라가 내 체질인가 다 생각하고 살고 있지만은 가끔씩 또 사진을 보거나 또 요즘같이 또 가을 하늘 또 천망하고 그런 또 사진을 보면은 또 한국에 가고 싶죠.
แทจุน โอ้ โอ้โอ้โอ้เห็นไหม ไม่เอา ลูก
그래도 어떻겠습니까? 또 제 또 운명이고 또 제 삶인가 보다 생각하고 또 태국에서 또 이렇게 더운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.
ใครอ่ะพี่ แทซอง ค่ะ ห้อง ห้อง
조금 제 단점이라고 하는 게 한국말을 또 안 쓰다 보니까 또 이제 입이 좀 근질근질하기도 하고요.
แท ซองแ ทจุนดูรูปแล้วก็ ดูหน้าแท ซอง ใคร เนาะ
또 정확한 표현을 또 의사 전달을 또 속 깊은 얘기를 또 와이프랑 하지 못한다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.
ห้อง พ ี่ brother ห้อง ห้อง
물론 또 이제 전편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제 나이가 한 서른 한 중반, 서른 한 세 살 정도에 딱 멈춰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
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또 이제 시작한 또 계기도 되죠. 예. 그런 거를 또 좀 커버하기 위해서 제가 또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또 얘기하면은 설마 또 한국말을 잊어버리지는 않겠죠.
พี่แต่ ซองออกมาแล้ว นะ
예. 영상은 영상 나름대로 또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
เหนื่อยเหรอ
또 이 나레이션 없는 또 영상을 보는 것도 한두 번이지 또 제가 보더라도 재미없었을 것 같아요. 재미없을 것 같고.
อ้าว แปรงฟันก่อน นอน ชิ คา ชิ กาข้างล่าง one two three four five one two three four five
그래서 이렇게 또 말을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. 자, 또 이제 이빨 닦기 또 신공이 들어가네요. 그나마 이제 또 우리 아들이 또 이빨을 좀 닦는데 가만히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
เก่ง จัง เอายาสีฟันออกก่อน ชิ คาชิ กา ชิ คาชิกา
그래서 칫솔 또 선택을 또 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전에 있던 거는 또 이제 아파서 그런지 안 하려고 했는데 요건 조금 부드러워서 잘 하는 것 같습니다.
อ่ะ แทจุนทำคนเดียว นะลูก ต่อไปแทจุนทำคนเดียว ชอบมากแปรงฟัน ชิคาชิกาชิคาชิกา ข้างบน ด้วย
ข้าง บน ข้างล่าง
ก่อนนอนต้องแปรงฟัน ตื่นมาก็ต้องแปรงฟัน เก่งจังเลยแปรงลิ้นด้วย
แล้วก็กิน
참 저렇게 또 정성을 다해서 또 이빨을 닦아주네요. 우리 또 준이 엄마가.
เก่ง จังเลยเสร็จ แล้วเนาะ
우리 첫째는 또 시골에 있었다 보니까 이빨도 별로 안 좋았고. 자, 요거는 이제 첫째 학교에 달다 주고 이렇게 또 자전거로 또 안고 또 이렇게 또 오는 모습이었죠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